지역 상권의 한 축을 담당하던
롯데백화점 마산점이
문을 닫습니다.
롯데백화점 마산점이 문을 닫는다는 뉴스 혹시 보셨나요? 아니, 백화점이 문을 닫는다고? 직원들조차도 언론 보도를 보고 폐점을 알았다는데 과연 어떻게 된 일인지 조금 더 깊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이 롯데백화점 건물, 대우가 인수하면서 백화점을 시작하게 되는데요. 시티랜드 21이라는 복합상가 건물이 지어지다가 부도가 납니다. 이 건물을 당시 시공사였던 대우그룹이 인수를 하고요. 1997년 11월 28일에 지하 5층, 지상 20층 규모로 백화점이 개점을 하게 됩니다.
좋게. 기분 좋은 세상은 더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거의 곧바로 IMF가 터졌고 대우가 공중분해되면서 대우인터내셔널에서 운영을 하게 됐고요. 운영사인 대우인터내셔널이 포스코에 인수되면서 포스코의 대우백화점이 됩니다. 그러다가 2014년 롯데쇼핑이 이 대우백화점을 인수하면서 롯데백화점 마산점으로 간판을 바꾸게 됩니다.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 이때 마산 대우백화점 부동산은 투자 운용사인 KB자산운용이 인수를 하고 롯데쇼핑은 이를 20년 동안 장기 임차하는 방식으로 하게 되는데요. 근데 왜 10년도 안 돼서 문을 닫게 된 걸까요? 공식적인 내용은 KB자산운용은 부동산 개발 추진을 이유로, 롯데쇼핑 측은 매출 부진 등을 이유로 임대차 계약을 중도 해지하는데 합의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사실 마산점은 롯데 브랜드로 운영하면서도 줄곧 폐점이나 매각설에 시달려 왔는데요. 매출 부진이 그 이유였습니다. 지난해 마산점 매출은 740억 원, 전국 롯데백화점 32개 점포 중에서도 가장 낮았습니다. 국내 5대 브랜드 백화점 점포 70개 중에서도 매출이 가장 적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난 2019년에도 롯데백화점 마산점이 폐업설, 매각설이 나돌았는데요. 당시 마산점과 롯데백화점 홍보팀 관계자는 근거 없는 소문이라고 일축했었습니다. 2020년에도 롯데쇼핑이 전국 점포 중에서 수익성이 좋지 않은 비효율 매장 30%를 정리한다고 예고하면서 롯데백화점 마산점이 그 타깃이 되는 거 아니냐는 추측이 나왔었습니다. 현재까지 취재한 바로는 지역주택조합이 지난해 12월부터 1000가구 규모 아파트를 짓고자 롯데백화점 마산점 소유주인 KB자산운용 측에 매수를 타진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리고 올해 3월에는 KB자산운용과 양해각서까지 체결한 걸로 알려졌고요. 대기업 직원들이 참여하는 주택조합이라고 해서 제가 직접 대기업에 전화해서 참여하는 직원이 있는지 물어보기도 했습니다. 대부분 참여 여부를 알기도 어렵지만 기숙사가 있는데 굳이 참여할 이유가 적어 보인다는 의견이 다수였습니다. 아직 정확히 인수하는 주체가 드러나진 않은 상태입니다.
두 달 전 4월 23일이었죠. 롯데백화점 마산점이 문을 닫는다는 소식을 듣고 솔직히 저도 폐점이나 매각설이 운영 중에 몇 차례 나왔었기 때문에 또 그런 설 아닐까라는 생각도 있었거든요. 그런데 백화점 측에 문의해보니 이사회에서 운영 종료 결정을 해서 마산점에 공식 통보까지 했다고 확인해줬습니다. 곧바로 마산점 매장을 찾았었는데요. 매장 관계자도 막 언론 보도를 접했다면서 어안이 벙벙하다, 정말 당혹스러운 표정 지었던 게 떠오릅니다.
저 4월 말경 돼서 이 백화점이 폐업된다고 전달받았고 그 두 달 만에 이 점 정리를 다 해야 했었고.
여기 그럼 장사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제가 한 30년 됩니다. 대우 때부터 해가지고 여지껏 여기서 몸담고 20년, 30년을 다 근무한 사람들인데 아무 대책도 없이 지금 저희들 보고 나가라 이래 하니까 저희들도 너무 황당하고 또 나는 막 가슴이 답답하고 눈물밖에 안 나와.
롯데백화점 마산점에는 본사 직영사원 70여 명, 입점업체 직원 440여 명, 청소 보안 등 파견 용역업체 직원 90명 등 600여 명이 일하고 있습니다. 본사 직영 직원들은 7월부터 경남 부산 지역 백화점 쪽으로 재배치돼서 근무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문제는 판매 직원, 파견 용역 직원 등 500여 명입니다. 이들은 본인의 실직 소식을 언론 보도를 통해서 접했다고 했고요. 롯데백화점 측은 이들을 계열사에 취업을 주선하겠다고 나섰지만 백화점이 고용 승계에 대한 책임은 없습니다. 창원시도 노동부 등 공공기관이 참여하는 설명회도 열긴 했었는데요. 그렇지만 지금 남은 그 직원들이 다른 곳으로 옮겨가기도 또 갑자기 또 새로운 일을 시작하기도 쉽지 않아 보입니다. 이들의 가족, 인근 상권 상인들까지 고려한다면 폐점이 얼마나 많은 사람에게 영향을 미칠지 가늠조차 어렵습니다. 백화점은 단순한 쇼핑 공간만은 아닙니다. 지역의 랜드마크 역할을 하기도 하고 이를 중심으로 상권이 형성됩니다. 지역 주민에게는 만남의 장소이기도 하고 문화생활을 즐기는 곳이기도 하지요. 그런데 이 백화점이 사라진다는 것은 단순한 폐점을 넘어서 지방 도시의 소멸을 상징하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오늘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더 많은 소식을 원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